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성 이마기난스 K반 어, 최우수 팀으로 선정된 유도국, 임여진, 최보람, 조현주, 정진희 팀입니다. 저희 발표 주제는 인문학 작품을 나만의 방식으로 재구성하기입니다. 저희 목차를 보시면 각자 하나의 작품을 선정을 해가지고 그 작품의 어, 결말을 좀 재구성해보는 그런 식으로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최보람 학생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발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보람 학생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첫 번째로 발표를 맡은 문학문화콘텐츠학과 최보람이라고 합니다. 제가 재구성해본 영화는 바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입니다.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은 지브리 스튜디오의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제작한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이천이 년에 개봉한 만큼 오래된 영화임에도 현재 다양한 오티티에서 관람이 가능하여 현재까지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네이버 평점은 무려 구 점 오팔로 당시 일본 문화의 개방이 자유롭지 않던 시대에 관객 수가 이백만 명을 돌파하는 등의 큰 인기와 극찬을 받았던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줄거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인 치히로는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아버지의 운전 실수로 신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그곳에 널려있는 음식을 먹은 부모님은 신의 세계, 신의 음식을 먹었다는 죄를 지어 돼지로 변했고 그때 나타난 하쿠라, 하쿠라는 남자아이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신의 세계에서의 규칙은 일을 하지 않으면 대가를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원래 세계로 돌아가려면 일을 해야 한다는 하쿠의 조언을 듣고 온천장의 주인인 유바바와 계약을 맺어 이름을 뺏긴 채 치히로가 아닌 센으로서 온천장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치히로처럼 이름을 뺏긴 채 유바바의 수종 노릇을 하던 하쿠는 강에 빠진 어린 치히로를 구해줬던 옛 인연이 있었고 둘은 진짜 이름을 되찾은 뒤 유바바의 시험에 통과한 치히로는 부모님과 함께 원래 세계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 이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입니다. 하쿠는 코하쿠강의 수호신이었기 때문에 원래 세계로 돌아가도 치히로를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파트 개발로 강이 사라지자 마법의 힘을 얻기 위해 유바바의 제자와 수종 노릇을 했던 것인데요. 이때 얻은 마법의 힘으로 치히로가 사는 원래 세계에 갈 수 있다면 어떨까 상상해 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된 치히로는 어릴 적 신의 세계를 보았던 기억이 점점 흐려졌지만 그럼에도 무의식적으로 코하쿠강이 자리했던 거리를 걸어다닌다고 상상했습니다. 하쿠는 치히로가 어른이 될 만큼의 오랜 시간을 들여 그의 마법의 힘으로 신의 세계와 원래 세계의 개연성을 만들어냈고 어른이 된 치히로와 하쿠가 다시 재회하는 결말을 그렸습니다. 하쿠가 치히로와 헤어질 때 했던 다시 만날 거란 마지막 말을 지켜내는 것을 끝으로 원래의 결말에 새로운 결말을 덧붙여 구상해 보았습니다.
먼저 첫 장면은 평범한 일상 장면을 삽입해 신비하고 낯설었던 신의 세계가 아닌 현실 세계를 치히로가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일종의 결말을 위한 분위기 전환인 셈이죠. 하쿠는 강의 신이었습니다. 강을 볼 때마다 종종 어릴 적 만났던 하쿠가 생각이 나는 치히로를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과거 회상을 통해 시간이 지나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치히로는 아직 하쿠를 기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일종의 다시 만날 것이라는 암시를 표현했습니다. 치히로가 과거 회상을 하면서 육교 다리 위를 건넙니다. 클락션 소리와 기차 소리, 사람들의 말소리 등등 배경음이 일상적인 소리로 깔리면서 왼쪽의 사진 같은 신호등판이, 신호등 표지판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아직 사라지지 않은 코하쿠강이라는 표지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치히로가 굳이 육교 다리 위를 건넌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치히로와 하쿠의 추억이 있는 온천장의 다리를 떠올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추억이 있는 온천장의 다리처럼 그들의 재회 또한 육교 다리 위에서 성사가 된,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치히로는 걷다가 반대편에 우뚝 서있는 자신과 마찬가지로 어른이 돼버린 하쿠를 바라봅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하쿠와 이별했던 치히로, 그리고 치히로를 현실 세계로 보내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손을 놓아야 했던 하쿠. 손을 놓았던 어릴 때와는 달리 어른이 된 후 서로 손을 잡는 치히로와 하쿠입니다. 왼쪽의 장면과 번갈아서 재회 장면이 연출됩니다. 오버랩 기법을 사용하여 어른이 된 모습과 과거 회상을 번갈아가며 마무리 짓습니다. 지금까지 제 상상력을 더해 센과 치히로의 행동 불명의 닫힌 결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포레스트 검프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작품 소개를 하자면 포레스트 검프는 천구백구십사 년 개봉한 미국의 코미디 영화입니다. 불편한 다리, 남들보다 조금 떨어지는 지능을 가진 외톨이 소년 포레스트 검프의 성장과 극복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포레스트 검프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바뀌며 이야기는 진행됩니다. 다음은 포레스트 검프의 줄거리입니다. 포레스트 검프는 불편한 다리와 조금 떨어진 지능을 가졌기 때문에 이를 얕보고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괴롭힘으로부터 도망치다 기적적으로 달릴 수 있게 되고 검프는 괴롭힘 당할 때마다 앞만 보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가 대학 미식축구 감독의 눈에 띄어 스카웃되게 됩니다.
이후 새우잡이 업을 하자는 친구의 제안에 얼떨결에 동의하게 되었는데 이 사업이 대박나게 됩니다. 이 자산을 친구가 애플에 투자하여 순식간에 검프는 백만장자가 됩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검프의 삶에 시련이 찾아옵니다. 어린 시절 검프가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마다 도와줬던 제니가 사라집니다. 검프는 제니를 좋아했고 잠시 만남을 가지기도 했는데 제니는 정신적인 불안으로 검프에게서 멀어집니다. 이 상실감으로 검프는 정처 없이 삼 년 동안 달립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고 지지를 받아 유명해져 티비에도 나오게 됩니다. 이 방송을 본 제니는 검프에게 연락을 하고 둘은 만나 행복하게 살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저는 지적장애인이 운 좋게 부자가 되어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이야기는 현실과는 조금 괴리감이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약자도 고난을 극복하고 능력을 펼치며 살아가는 과정에 더 집중하여 시청자들에게 여운을 줄 수 있는 이야기로 재구성하였습니다. 따라서 재구성에 중점을 둔 부분은 그의 삶의 큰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는 달리기에 더 깊게 빠져드는 모습과 검프가 차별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왔던 어머니를 통해 배운 사회적 편견에 기죽지 않는 태도입니다. 또 이러한 성장 과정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힘을 얻게 된 검프를 그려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도 함께 검프의 여정을 따라가며 우리의 삶에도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메시지를 더욱 강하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검프가 제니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애플 투자로 운 좋게 백만장자가 되어 이로 얻은 경제적 여유로 제니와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되는 이전의 스토리에서 위와 같이 스토리를 변경해 보았습니다. 검프는 자신이 좋아하던 달리기를 계속하다가 신체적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또 포레스트 검프에 대한 사회적 편견의 시선으로 선수들로부터 소외를 당하기도 합니다. 검프는 자신을 지켜줘 왔던 제니의 빈자리를 느끼지만 혼자서도 극복하려 노력합니다. 결국 도망치면서 시작했던 달리기를 맞서 싸우기 위한 달리기로 극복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마침내 검프는 육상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되고 마지막 벤치의 이야기 상대는 제니로 검프는 다시 제니를 만나게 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상 포레스트 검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재구성한 조윤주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사 일에 개봉하였고 관객 수는 약 천사백만 명, 그리고 평점은 구 점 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음, 간단한 줄거리를 설명해보자면 이전 편에서 타노스라는 빌런이 신비한 힘을 가진 스톤들을 모아 핑거 스냅으로 인구의 절반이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어벤져스 팀은 사람들을 되살리기 위해 양자역학을 이용해 과거로 시간여행을 합니다. 결국 타노스가 스톤들을 모으기 전에 먼저 모아서 사람들을 되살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타노스가 다시 나타나 어벤져스와 싸우게 되고 막는 과정에서 아이언맨이 죽게 됩니다. 제가 어벤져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히어로가 아이언맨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이언맨이 죽는 결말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선 아이언맨이 죽게 된 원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화 초반에 인구의 절반이 사라지고 몇 년 후 타노스의 위치를 알아낸 어벤져스가 타노스를 죽였습니다. 이때 과거에는 타노스의 편이었지만 현재는 어벤져스의 편에서 타노스를 함께 죽인 인간형 로봇 네뷸라가 함께였습니다. 타노스를 죽인 그들은 사라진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해 필요한 스톤들을 되찾으려 과거로 향하게 됩니다. 이때 현재의 네뷸라가 과거로 돌아가게 되자 동시간에 두 네뷸라가 존재하게 되어 데이터가 엉켜버리고 타노스의 편인 과거의 네뷸라에게도 타노스가 죽는 순간의 기억이 생성됩니다. 그것을 타노스가 알게 되어 그 장면을 보게 되었고 자신의 목숨과 스톤까지 가져간 어벤져스와 싸우기 위해 먼저 대비하고 힘을 키우게 됩니다. 이로 인해 어벤져스는 강해진 타노스와 싸우게 되었고 아이언맨의 희생으로 승리합니다. 어, 저는 타노스가 자신의 미래를 먼저 알지 않았다면 어벤져스가 아이언맨의 희생 없이 승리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생각하기 때문에 타노스가 네뷸라를 통해 자신의 미래를 보는 장면을 없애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 네뷸라는 어벤져스와 함께 과거로 가지 않고 남아있는 장면으로 바꾸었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언맨이 죽지 않고 타노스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결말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노트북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이사학번 임여진입니다. 노트북은 이천사 년에 개봉한 영화로 최근 한국에서 이십 주년 특별 상영을 통해 이슈가 된 영화이기도 합니다. 장르는 멜로, 로맨스, 드라마이며 닉 카사베츠 감독 작품이자 레이첼 맥아담스와 라이언 고슬링이 주연인 작품입니다. 노트북의 줄거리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우선 이 영화는 남자 주인공 노아와 여자 주인공 엘리의 과거 회상을 통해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영화의 시작은 어느 한 노인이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고 있는 한 여성에게 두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주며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 열일곱 살 노아는 우연히 밝고 아름다운 아가씨 엘리를 만나 첫눈에 반하고 곧바로 적극적으로 다가갑니다. 처음에는 노아의 고백을 수차례 거절하지만 끝내 자신과 다른 모습에 매료되어 두 사람은 빠른 속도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가난한 노동자와 부잣집 아가씨라는 가정 환경 탓에 두 사람은 이별을 하게 되어 그렇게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며 끝을 맺게 됩니다. 그러다 우연히 신문을 통해 두 사람이 재회를 하게 되지만 엘리에게는 약혼자가 이미 생겨버린 현실에 노아는 좌절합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사십 년대 신분 차이와 전쟁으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젊은 연인의 사랑이 시대와 환경을 초월하며 이루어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노트북의 결말 부분을 재구성하였습니다. 그 전에 먼저 노트북의 기존 결말을 말씀드리자면 잊을 수 없는 첫사랑과 현실 앞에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엘리는 부모님 탓에 보지 못했던 삼백육십오 개의 노아가 보낸 편지를 보게 되고 결국 노아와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후 장면은 심장병을 앓고 있는 현재의 노아와 치매를 앓고 있는 엘리의 장면이 나오는데 노아는 엘리가 기억을 찾을 수 있도록 과거 두 사람의 이야기가 적힌 노트북을 읽어줍니다. 엘리의 기억이 돌아오더라도 약 오 분 정도밖에 기억을 못하고 다시 노아에 대한 기억을 잃으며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마지막 장면에서는 두 사람이 같이 침대에 누워 이야기를 하다 엘리의 기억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그렇게 손을 잡고 한날한시에 숨을 거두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처음에 이 결말을 보고 남아있는 노아와 엘리의 자녀들이 안타깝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좋은 엔딩이었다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노트북의 결말을 어떻게 재구성해 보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엘리가 결국 기억을 회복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엔딩에서 만약 끝내 기억이 돌아오지 못했을 때에는 두 사람이 어떤 결말을 만들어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엘리는 끝내 노아를 기억해내지 못하지만 노아는 매일 병원을 방문해 엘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를 통해 소소한 일상 속의 행복을 느끼게 되는 내용을 바탕으로 스토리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엘리는 과거의 추억이 아닌 현재의 새로운 기억을 쌓으며 서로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 과거의 기억이 없더라도 예전과 똑같이 노아와 사랑에 빠지며 노아 역시 현재의 사랑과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에 집중합니다. 마지막 장면은 두 사람이 즐겨했던 배를 타며 일몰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마무리되는 스토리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의 사랑을 잊지 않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며 앞으로의 삶을 강조하는 결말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트북이라는 영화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단순히 행복한 순간만이 아니라 때로는 아픔과 슬픔을 동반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제가 좋아하던 영화를 소개할 수 있어 좋았고 다른 결말이었다면 어땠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동호입니다. 아까 제가 목차까지 말을 했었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기생충을 어, 이라는 작품을 가져왔고요. 이거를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생충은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에 개봉을 했습니다. 장르는 드라마, 스릴러, 블랙 코미디, 서스펜스입니다. 감독은 봉준호 감독님이고 출연은 송강호, 이정규, 조여정, 최우식님이 하셨습니다. 줄거리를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민혁의 과외 부탁. 민혁은 자신이 해외 유학을 가야 한다면서 가족과 함께 반지하에 살고 있는 친구 기우에게 자기 대신 과외를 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에 기우는 부잣집에서 과외를 하게 됩니다. 기훈의 가족은 부잣집에서 일하고 있던 사람들의 일자리를 어떻게 뺄지 고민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을 비밀리에 부잣집 가족에 소개시킵니다. 기훈의 가족 모두가 부잣집에서 일자리를 갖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예전 가족부였던 문강이 기훈의 가족 앞에 나타나고 문강은 기훈의 가족들이 부잣집에 비밀리에 취업한 것을 알게 되고 기훈의 가족 역시 문강이 자신의 남편을 어, 부잣집 지하에 숨겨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에 두 가족은 다툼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문강의 남편인 근세는 지하실 위로 올라가서 기우의 여동생 기정을 칼로 찌르고 기우의 엄마 충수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부잣집의 가장인 박사장은 도와주긴커녕 자신의 아들을 챙기기 급급합니다. 이에 자극을 받은 기우의 아빠 기택은 박사장을 칼로 죽이게 됩니다. 어, 제가 이 영화에서 사실 줄거리는 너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여서 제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 본 거고요. 좀 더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이 영화에서는 세 가족이 나와요. 부잣집 가족하고 그 부잣집에서 기생하고 있는 두 가족이 나옵니다. 근데 보시면 영화의, 영화를 좀 결말까지 보시면 이 부잣집에 기생하고 있는 두 가족의 싸움으로 인해서 결국 부잣집이 피해를 보게 돼요. 물론 그 가난한 두, 어, 기생하고 있는 그 두 가족이 역시 피해를 보지만 아무 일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던 부잣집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제가 이 영화가 뭘 보여주고 싶었는지 좀 깊이 생각을 해봤는데 뉴스나 좀 미디어에서는 그 점을 많이 부각하잖아요. 뭔가 권력을 가진 사람, 사회적 강자들의 싸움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사회적 약, 약자, 이 점을 많이 부각하잖아요. 근데 사실 현실을 살다 보면 뭔가 사회적 약자의 싸움으로 인해서 어떤 사회적 강자가 좀 피해를 보는 경우도 사실 생각보다 많거든요. 전 그래서 이 영화가 그 점을 좀 부각하고 싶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이건 저의 추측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화의 결말을 좀 어떻게 바꿔보고 싶냐면, 이 부잣집에 기생하고 있는, 기생하며 살고 있는 그 두 가족이 만약에 서로 싸우지 않고 협력을 했다면 어떤 일이 펼쳐졌을까? 이거를 한번 상상을 하면서 바뀐 결말을 한번 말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숙 가족의 비밀이 이제 문강 가족에게 발각된 후 충숙 가족은 문강 가족에게 협력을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제안의 내용은 지하실에 있는 문강의 남편에게 하루에 한 번씩 음식을 가져다 주고 부잣집으로부터 받는 전체 충숙 가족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문강에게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문강 가족의 비밀을 부잣집에게 알리지 말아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문강은 이에 합의했고 이후 충실히 돈을 모은 충숙이네 가족은 반지하에서 살 수 있었고 서울에 있는 조그마한 전셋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돈을 모은 기정은 미술학원에 등록해서 미대 입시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지우는 드디어 자수 끝에 대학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문강의 남편인 근세는 문강이 다른 집 가정부로 일해서 번 돈과 충숙 가족에게 받는 돈을 합한 돈으로 빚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 부잣집 없이 아무 일 없이 편안하게 집에서 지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세 가족, 부잣집, 그 다음에 그 부잣집에 기생하고 있는 두 가족 모두 해피엔딩을 만든 거죠. 네, 아무튼 이렇게 제가 결말을 바꿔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어, 한성 이마기난스 K반 최우수팀 발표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약간 욕심이 있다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